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서론 부분을 지난번에 말씀드리다가 중단했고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사사기에는 하나님의 신에 관한 게 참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신이 누굽니까? 성령님이죠, 성령. 하나님의 신이 뭘 어떻게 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사사기에는. 다시 말하면 성령님의 역사가 특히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험악했던 시절에, 타락한 시절에 성령님은 더 강하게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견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어렵게 신앙생활에 가도 견딜 수 있는 게 뭐냐면 그럴 때마다 성령님의 역사는 더 강합니다. 좀 이따 나오겠습니다만 우선 사사기 삼 장에 보면 옷니엘이라는 사람 나오거든요. 초대사사입니다. 여호와의 신이 임하시니까 그가 큰 승리를 거두었다. 또 그 결과 그 땅에 태평이 왔다는 이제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런 얘기가 계속 많이 나와요, 사사기. 누구든지 말씀이 믿어져서 주님께서 임하시면 승리와 평화가 오게 됩니다. 말씀이 임하시는 건 굉장히 수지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내 가슴에 임할 수 있도록 중심으로 받는 게 중요해요. 그냥 그 한 귀로 듣고 맨날 그 말씀이 그 말씀이 제가 흘리면 의미가 없고, 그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받으면 중심으로, 그런 그 말씀이 그 삶 속에서 역사를 하시거든요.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믿어져서 중심으로 받아들이면 그 마음에 주님이 임하셔서 이 사사기에 일하셨던 그 주님이 또 우리에게도 여전히 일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중심으로 받는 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신앙생활에 겉도는 사람 보면 말씀을 중심으로 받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는데 그 사람한테 별 영향이 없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막 중심으로 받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말씀을 앉아 들었는데도 그 사람에게 말씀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거죠. 변화가 오는 겁니다. 말씀의 혜택을 보는 거예요. 똑같은 시간을 투자했는데. 사사기 또 육 장에 보면 뭐 그런 얘기 참 많이 나옵니다만 여호와의 신이 또 누구한테 임합니까? 기드온에게 임했어요. 그런 말씀이 거푸 나오는 거예요. 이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하나님의 신이 임하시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오고요. 사람들이 마음을 막 열고요. 기드온을 따르는 거예요. 아, 기드온을 언제 왔다고 그 사람들이. 그런데 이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하나님의 신이 임하시니까 그 말에 막 복종을 하는 거예요. 인권이 왔다는 거죠. 사사기 십삼 장에 보면 이 삼손이라는 사람 나오는데 그냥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임하셨단 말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특별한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큰 역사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도 누가 됐든 말씀이 믿어지면, 그래서 주님을 만나면 보통 사람에서 특별한 사람으로 바뀌는 겁니다. 사사기 십사 장에 보면 삼손에게 주님이 임하셨다는 얘기 나오거든요. 엄청난 힘이 솟아났습니다. 그게 삼손 개인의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하신 신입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도 누가 됐든 주님 말씀 임하면 새 힘이 솟게 돼 있어요. 말씀으로 주님 만나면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아주 약하고 미약하던 것이 강하고 창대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기드온도 그랬잖아요. 나는 뭐 가장 약한 족속이고 가장 약한 집안이고 어쩌고 그런 얘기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신이 임하시니까 강하고 창대해지는 사람들 이끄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말씀이 믿어져 봐요. 힘이 대본 생기지. 힘이 없다는 건 말씀이 안 믿어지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그 심령이 역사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못하는 거죠. 그 사람이 믿음으로 반응을 안 하니까. 말씀이 믿어지는 것만큼 믿음이 자라고 그 삶 속에서 생애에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납니다. 약한 것은 강하게, 실패는 성공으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질병은 치료로, 미움은 사랑으로, 원망과 불평은 감사로, 기도는 응답으로, 사막은 생수로. 아이, 많다. 정말 많어. 진짜 많아요. 갖가지 역사들이 맞춤복으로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실 하나님께 박수 올려드려요. 자, 사사기 서론은 이제 그 정도로 끝내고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우리 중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노라 하시니라.
왜 하나님께서 그 여러 지파 중에서 먼저 유다 지파를 지목하셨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겠죠, 그죠? 하나님 보시기엔 그 당시에 유다 지파가 가장 잘 준비가 됐다고 보신 겁니다. 그분이 보실 때 유다 지파 그중 나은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써주세요 하고 사정하고 발뒤꿈치 들어대는 게 아니라 준비하고 있으면 주님 보실 때, 아, 여기에 잘 돼 있네 준비가. 그럼 쓰시는 거예요. 아, 내가 볼 때 그렇잖아요. 뭐 그 사람들이 뭐 어떻게 나오든 간에 내가 볼 때 그 사람이 잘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쓸 수밖에 없는 거지 뭐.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 보실 때 유다 지파가 그중 나은 거예요. 그런 거 쓰시는 겁니다. 열매로 말하면 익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항상 그 시대나 또는 그 시간에 가장 잘 젖어 있는 사람, 가장 잘 익은 단체나 교회, 그런 개인을 쓰시는 겁니다. 잘 익어 있네. 아, 잘 익으면 따겠지. 농부가 잘 익은 걸 왜 안 따겠어요? 그래. 덜 익었으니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쓰임 받네 안 받네, 나는 왜 안 써주시나 뭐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항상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사사시대나 지금이나 그 시대에 가장 잘 젖어 있고 가장 잘 익은 단체나 또는 교회, 개인을 쓰시는 겁니다. 공평한 거예요, 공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마음들이 다 하나가 돼 있고 준비가 돼 있고 불협화음이 없고 하나님 보실 때 쓰는 건 하나님이시 우리가 쓰는 게 아니니까. 좀 일만 나면 떠들썩하고 그러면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참 조용하고 그냥 순종적이고 준비돼 있고 값을 치를 각오가 돼 있고 그러면 아, 거기에 안 쓰고 누굴 쓰겠냐는 거예요. 그렇겠죠. 우리 세월은 자꾸 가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게 중요한 거라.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먼저 물맷돌을 골랐죠. 아무 돌이나 고릅니까? 아, 그렇지 않아요. 그 물가에서 한참 찾았을 겁니다. 맨질맨질해서 던져도 잘 나가서 박힐 만한 돌, 그런 걸 고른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쓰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이 아무 돌이나 집은 게 아니에요. 요거 한 방에 박힐 만한 돌이 어떤 것인가, 던지는데 내 손을 안 다칠 돌이 어떤 것인가 골랐다는 거죠. 쓰임 받은 겁니다. 잘 다듬어진 돌을 고른 겁니다. 그래야 손도 안 다치고 쓰기가 좋으니까. 울퉁불퉁한 돌은요, 가서 그냥 타박상만 이렇게 박히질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고 젖어 있기만 하면 그분께서는 그런 단체를 안 쓰면 누구 쓰냐는 거예요. 그분 하실 일은 엄청 많은데 일은 많다고 그랬잖아요. 일꾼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휘어져 추수하게 되는데 일거리는 많은데 일꾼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 준비만 되면 반드시 귀중한 사명을 맡기시고 쓰시고 열매를 따게 하실 겁니다. 사사기 일 장 삼 절.
유다가 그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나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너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간단히 말하면 내가 어려울 때 네가 좀 도와주면 이 다음 네가 좀 어려울 때 필요할 때 나도 도와줄게 그 말입니다. 그걸 다른 말로 품앗이라고 그래요. 품앗이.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농촌에서는 지금도 그렇게 해요. 일손이 딸릴 때는 그 집 가서 좀 도와주고 또 우리 일손 딸릴 땐 그 사람 도와주고 이렇게 합니다. 내가 얻은 땅이 있는데 거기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는데 좀 힘이 딸리니 네가 와서 도와달라는 거야. 그럼 너네가 또 할 때 우리가 도와줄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다른 사람이 뭔가 필요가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뭔가 필요하고 또 어렵거나 그러면 그때 내가 도와주고 싶는 게 무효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 그게요. 나중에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또 내게 맞춤복으로 돌려주십니다. 그 사람이 꼭 못 갚아줘도 하나님께서 네가 그 사람이 어려울 때, 내 소자 중에 하나가 어려울 때 도와줬구나. 그 네가 어려울 때 내가 또 도와줄게. 평균케 한다고 그러죠. 고린도서. 평균케 하는 거예요. 공평하신 하나님이라 그 말이에요. 나중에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맞춤복으로 또 갚아주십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면 하나님은 평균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바로 공평케 하신다는 거예요. 조금 손해보는 것 같아도 주님 바라보면 돼요. 특히 하나님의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끝까지 자리를 지키고 불만 불평 늘어놓지 말고 기도하면서 그 어려움에 동참하는 사람은 나중에 그야말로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당대는 물론이 자손만대까지 갚아주십니다. 그런 거 많이 봤어요. 그런 간증을 많이 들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장 읽어보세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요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너에게 안겨준다 그러잖아요. 예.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동참하는 것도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때 같이 동참하고 자리를 지키고 힘이 되어주고 같이 기도하고 그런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교회가 누구 겁니까? 교회의 머리가 주님이에요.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것을 도와드린 거기 때문에 그분이 또 우리에게 필요할 때, 내가 어려울 때 품앗이 개념으로 또 갚아주시는 거예요. 사사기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유다가 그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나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너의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그들의 손에 붙이신지라. 그들이 베섹에서 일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서 그와 싸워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을 죽이니.
이제 유다 지파가 시몬 지파와 같이 가는데 그게 단순히 일 플러스 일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유다 지파와 시몬 지파가 한 마음이 되니까 시너지 효과가 났어요. 이 일만 명이 작은 숫자예요. 일만 명을 죽였다고 그러잖아요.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힘을 합한다는 건 일 플러스 일이 이가 아니라는 거. 우리 교회가 숫자가 많지 않지만 힘을 합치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엄청난 일도 해냅니다. 우리가 해낼 수 있어요. 마음이 합해지는 게 중요하지, 마음만 하나 되면 일 플러스 일이 만 명 죽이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만 하나 되면 우리에게도 엄청난 일 맡기실 수도 있고 또 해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 그들이 싸워서 이긴 대상이 누구예요? 아도니 베섹. 이 아도니 베섹은 베섹의 우두머리 그런 뜻입니다. 사람 이름이 아니고 직함 이름이에요, 이게. 성경에 나오는 뭐 아비멜렉, 파라오 다 직함 이름이에요, 그게요. 파라오도 이름이 따로 있어요. 시삭이라든가 뭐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호브라라든가. 아무튼 그래서 그 아도니 베섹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엄청난 사람인가 하는 것이 이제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사사기 일 장 칠 절.
아도니 베섹이 가로되 옛적에 칠십 왕이 그 수족의 엄지가락을 찍히고 내 상 아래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나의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도니 베섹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칠십 개 도시의 왕을 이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삼십일 왕을 이겼죠. 그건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이 아도니 베섹이라는 사람은 순전히 자기 힘으로, 무력의 힘으로 칠십 왕을 이긴 사람이에요. 대단하죠. 그냥 간단히 한 말씀 써놔 그렇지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삼십일 왕을 이겼다고 하지만 그건 하나님이 이겨주신 거거든요. 여호수아 개인의 힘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자기 힘으로 한 거예요. 칠십 개 도시의 왕들이 그렇게 항복을 해서 아도니 베섹이라는 사람이 그들의 손과 발에 엄지가락을 찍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도니 베섹의 상 밑에서 먹을 것을 주워서 먹었다. 그러니까 칠십 개 도시의 왕들이 다 항복을 한 거예요, 그 사람한테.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렇게 엄청난 사람인데, 엄청나게 강한 왕인데 유다 시몬이 한 마음만 되니까 그런 강적을 아주 가볍게 물리치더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핵심이야. 마음만 하나 되면 엄청난 힘이 나옵니다. 거기서. 마음이 하나 되는 곳에 왜 엄청난 힘이 나오느냐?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반드시 마음이 하나 된 곳을 도우십니다. 막 다투고 분열하고 싸우고 전혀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냥 한 마음 돼 있고 막 마음이 막 단결해가지고 하는 데를 도와주시지, 그렇게 막 분열돼가지고 서로 헐뜯고 싸우고 하는데 전혀 도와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 가정도 평안해야 되고 교회도 편안해야 되고 부부도 한마음 돼야 되고 목사와 성도도 한마음 돼야 되고 그래요. 서로 다투고 그러면 하나님 도울 수가 없어요. 도우심 받을 생각하지 말아요. 그래서 마음이 하나 된 곳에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쏟아부어 주시고 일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랬잖아요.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서지 못한다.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하나 된 곳에는 큰 축복을 해 주십니다. 힘도 주시고 우리가 늘 축복을 받고 힘을 받으려면 그분의 일하심을 기대하려면 늘 마음이 하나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투고 막 분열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한 마음 된 가정 복을 주십니다. 어느 교회에 복을 주시는가? 한 마음 된 교회. 다투고 싸우는 교회에 복을 줘서 뭐 하는가? 어느 단체, 어느 나라에 복을 주시는가? 한 마음 된 곳. 서로 화합하고 한 마음 된 곳에는 반드시 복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 끝까지 한 마음만 되면 하나님께서 엄청난 복을 쏟아부어 주십니다. 비록 적들이 강해도 그들을 우리 손에 붙여주신다고요. 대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박수 올려드려요. 자, 그래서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가 한 마음이 되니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이들이 한 마음이 됐는가? 왜 한 마음이 됐습니까? 전쟁이 나니까, 고난이 일어나니까. 고난이 꼭 나쁜 것만 아니에요, 그게. 그걸 통해서 한 마음이 될 수만 있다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습니다. 고난이 꼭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게 막 원망 불평하고 쓰러지고 낙심하고 하면 나쁘죠. 그러나 그걸 통해서 우리 한 마음이 될 수 있다면, 좀 불편한 사이인데도 오히려 고난을 통해서 한 마음이 될 수 있다면 고난이 유익한 겁니다. 유다 지파하고 시므온 지파하고 우리 친할 이유는 없어요. 근데 전쟁이라는 공통 변수가 생기니까 한 마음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사단과의 전쟁을 치르면 치를수록 강해집니다. 전쟁을 치러보지 않으면 그냥 이론이죠, 이론. 미군이 세계에서 강한 군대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실전 경험이 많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실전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쟁에서는. 러시아 군대는 세계에서 굉장히 강한 군대로 알려졌었잖아요. 실전 경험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막상 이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붙어놓으니까 우왕좌왕하고 막 탱크를 막 일렬로 가다 폭파 맞고 막 이러잖아요. 지금은 달라졌을 겁니다. 전쟁을 치르면서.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예요. 전쟁을 치러봤기 때문에 그냥 도상으로 훈련만 하는 군대하고 틀려요. 이제는 옛날 군대가 아닐 겁니다. 일제시대 때 그 일본 군대가 섬나라 아닙니까? 섬나라에서 중국은 물론이요, 저 싱가폴, 말레이시아 거기까지 먹었어요. 거리가 얼마나 떨어진 데인데 왜 이렇게 일본군이 강했냐는 거예요. 일반 군대는 모형을 만들어 놓고 그걸 칼로 찌르는 연습하는 거예요. 일본 군대는 어떻게 훈련시키냐면요, 실제 사람을 세워놓는 거예요. 뭐 죄인들이라든가 사람을 찌르는 거예요. 일본 군대 그렇게 강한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굉장히 소수였고 면적에 비해서는 적은 나라였지만 미국까지 대들었잖아요, 일본이요. 한때요, 우리나라가 월남에 가서 실전 경험을 쌓았죠. 그래서 북한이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걸. 중국이요, 그 대만을 친다고 몇 년 전부터 별로예요, 지금요. 그래가지고 뭐 난리치고 훈련했지만 막상 잘 못하는 게 뭐야. 중국은 실전 군대가 아니에요. 한 번 실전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이게 실제 전쟁이 벌어지면 어떻게 될지 예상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망설이는 거죠. 뭐 스파링도 하고 그러지만 실제 경험만큼 좋은 스파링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배구 선수도 뭐 그런 사람도 실제 게임을 뛰는 것과 자기네끼리 연습하는 것 차원이 틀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실제로 영혼 상대로 전쟁을 치러보고 하는 교회는 강하죠. 전쟁을 안 치르는 교회는 다 이론이야, 이론. 사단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교회는 점점 강해집니다. 사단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가정은 점점 강해집니다. 사단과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 개인은 점점 힘이 세집니다. 실제로 전쟁을 치르는 사람은 강해지죠. 그러니까 그게 꼭 나쁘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온실의 화초였다가 이제는 다르죠. 전쟁을 치르고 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전도도 나가고 심방도 가고 하는데 그게 영혼을 얻는다는 목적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우리 전쟁을 한번 치르는 거예요. 가서 안 믿겠다는 사람들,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하고 한번 얘기도 해보고 그게 전쟁이거든. 그러면서 우리 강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오면 좋겠죠. 안 와도 그렇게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바로. 전쟁을 한번 치르면 우리의 실전 경험이 쌓는 거예요. 실전 경험을 갖는 건 중요합니다. 가끔 인천이나 충주도 한번 가봤고 단양인가. 이유가 그겁니다. 늘 이 안에만 있으니까 우리 교회 아닌 사람하고 한번 상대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분위기가 다른 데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실전 경험을 쌓는 거죠. 나도 지난번에 그 사람 심방 한번 갔잖아요. 가서 나도 실전 한번 치러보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도 해보고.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십사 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촌에 들어가시니 문둥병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가라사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저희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여기 나오는 문둥병자들 보면 유대인과 사마리아입니다. 도저히 하나 될 수 없어요, 이 사람들. 유대인과 사마리아는요, 서로 말도 섞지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유대인들은 바로 직행해서 가면 건너갈 수 있는 길도 저 돌아갑니다. 왜 돌아갈까요? 사마리아 땅을 밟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유대인들하고는 상종을 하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사마리아는 이방인들로 섞였다는 거야. 그래서 상종도 안 하는 그들 사이인데 이 사람들이 우리라고 그래, 우리. 벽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럼 어떻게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이 우리란 말을 쓰느냐 말이지. 문둥병이라는 전쟁을 치르는 거야. 유대인이든 사마리아든 관계없이 둘이 다 문둥병을 앓고 있는 거야. 동병상련이라고 그러죠. 똑같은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상종할 수 없는 사이인데 우리라고 하는 거야, 지금요. 그러니까 문둥병이라는 고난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뭐가 된 거야, 지금? 하나가 됐다는 얘기지. 하나가 되니까 누가 역사해요? 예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고쳐준 거예요. 하나가 되니까. 너 사마리아인, 우린 뭐 유대인, 그 싸우고 있어 봐요. 전혀 병 안 고쳐주냐고요. 근데 유대인인지 사마리아인지 따지지 않고 우리라고 한 마음이 되니까 병 고쳐주시는 거예요. 역사하시는 거예요. 한 마음 된 곳에 역사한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만약에 그들이 아이고 내가 아무리 병이 걸렸어 너하고는 상대 안 해. 너는 달라. 너는 유대인이고 나는 사마리아 이러고 나왔으면 예수님과 병 고쳐주지 않았어요. 그럼 한 마음이 돼버리니까. 하나라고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니까. 사마리안 유대인 안 따지니까. 그래 병 고쳐주는 거예요. 한 마음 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들이 어떻게 하나 됐냐는 거예요. 그러면 고난이 그들을 하나 되게 한 거예요. 지금 문둥병이라는 전쟁을 같이 치고 있는 거야. 고난을 같이 당하고 있는 거야. 그 고난 때문에 하나가 됐다 이거야. 고난을 두려워할 것만이 아니고 그것과의 전쟁을 통해서 얻어지는 유익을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사단과 전쟁을 치르고 있으면 절대 나태해지지 않습니다. 전쟁은 우리로 하여금 강한 군사를 만들어요. 전쟁 없으면 좋지요. 그러나 전쟁을 통해서 얻어지는 실전 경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유익도 많다는 겁니다. 얘기했잖아요. 전쟁을 치러보지 않은 군대와 그냥 훈련만 한 군대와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요즘에 좀 전쟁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 옛날에 전국 다니면서 집회할 때는 매주가 전쟁이야, 매주가. 우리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때. 매주가 전쟁이니까. 엉뚱한 사람 만나지, 장소가 달라지지, 매주가 전쟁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때. 그 강한 뿌리가 지금도 아주 남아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유지되는 거예요. 방빼 사건, 고난이죠. 집회하고 있는데 그 방을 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 중간에. 아, 순식간에 하나 되더라고. 더 단단해졌습니다, 우리가. 그날 밤에 더 많은 사람 왔습니다. 급조 옮긴 건데 걱정이 되긴 됐어요. 근데 그날 밤에 그 기도원을 발붙일 틈이 없이 왔어. 어디서 왔는지 그게 도대체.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삼 절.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고난은 필요하니까 주신다는 거예요. 괴롭히려고 주시는 게 아니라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유다와 시므온 지파가 전쟁이라는 고난을 앞에 놓고 오히려 단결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셔서 아도니베섹이라는 엄청난 강한 상대를 이기는 걸 보면서 큰 역사를 이뤄내는 걸 보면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가 되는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앞으로 어떤 형태로든지 그렇게 하나 되는 일을 방해하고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처럼 이렇게 틈을 내고 그러면 그런 사람은 아주 굉장히 질책을 할 겁니다. 배제할 수도 있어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든지 한 마음이 되어야 되고 하나가 되어야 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고난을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역사를 하실 겁니다. 그런 실력이 있는 분이니까. 그래서 오늘 아도니베섹도 이기는 거고요. 문둥병도 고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한 마음 되니까. 싸우고 있어봐야 고쳐주나. 사사기 일 장 칠 절.
아도니 베섹이 가로되 옛적에 칠십오 왕이 그 수족에 엄지가락을 찍히고 내 상 아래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나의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사람이 엄지손가락을 끊으면요, 힘이 없어요. 뭐 잡는 시늉을 할 뿐이지 무기를 잡질 못합니다. 이 네 손가락을 받쳐주는 힘이 엄지에서 나와요. 주먹도 꽉 못 쥐어요. 엄지가 없으면. 꽉 움켜쥐는 힘이 엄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엄지가락을 끄는 거예요, 이 사람이. 엄지손가락을 끊으니까 힘이 없어서 무기를 잡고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또 엄지발가락을 끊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다리를 절어요, 그때부터. 도망을 못 갑니다. 이 엄지발가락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발이 나가는 게 이 엄지발가락으로 차는 힘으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엄지발가락이 있으면 밖으로 차는 힘이 없어. 그리고 중심이 기울 때마다 기우뚱거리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방금 그 고백했죠, 그렇게요. 자기가 타인의 엄지가락을 끊었더니 그 행한 대로 자기도 받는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기가 그렇게 칠십왕의 엄지 손가락 발가락을 끊었는데 내가 이렇게 끊어지게 생겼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심는 대로 거두리라. 남에게 그렇게 악하게 하거나 억울하게 하거나 가슴 아픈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공평하신 분이라고 그랬죠. 언젠가 입장이 바뀌게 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다른 사람 눈물 나게 만들고 악한 일을 해가지고 그 사람 그냥 쓰러지게 만들고 그거 안 됩니다. 나중에 어떤 형태로든 자기 받아요. 꼭 그 사람이 나한테 원수를 되갚는 걸 떠나서 내가 못된 병이 걸리든 말년에 고생을 하든 요양원 신세를 지든 좌우간 뭔가 자기 인생에는 안 좋은 일이 벌어져요. 심는 대로 얻는다는 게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남에게 막 눈물 나게 하고 악하게 하고 속이고 사기치고 억울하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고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내가 차라리 당하는 게 나아요. 그래서 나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가능하면 다른 사람 눈물 나게 하는 일은 안 하려고 그랬어요. 피눈물 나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고 그런 일은 가능하면 안 하려고 했습니다. 나 때문에 그렇게 가슴 아프고 피눈물 나고 미어지고 그런 사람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내 기억엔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한 번쯤은 입장이 바뀔 때를 생각하면서 하는 게 좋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되도록 잔인해 보이는 거 안 하는 게 좋아요. 사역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가능하면 그게 직업이 아닌 이상 자기 손으로 손수 닭 잡고 개 잡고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예. 전에 충주에서 집회할 때 목사가 닭을 막 토막을 치고 그러고 있는 거야. 그때도 얘기했습니다. 아, 그 목사님들 그런 거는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목사님들 하지 말라고. 먹는 건데 어떠냐는 거야. 그거요. 목사나 그리스도인 그런 거 하면 별로 덕스럽지도 못하고 영성에도 안 좋습니다. 우리는 누가 요리해주면 먹어요. 그냥 손수 닭 잡고 목 비틀고 그러지 말아요. 예? 그 목사들이 그러고 있더라고. 그래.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 것은 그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맡기고, 그러니까 요리해주면 먹으면 되지. 그걸 그냥 손으로 잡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튼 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진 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나도 전에 그 새 사냥하러 다녔잖아요. 근데 어느 날 새를 딱 사냥을 했는데 두 마리 있는 걸 한 마리 사냥을 했는데 한 마리가 도망을 안 가는 거야. 둘이 부부인가 뭐 되나 봐. 어, 도망을 안 가고 요만큼 움직여서 그 자리에 또 오는 거야. 한 일 미터 정도 옮겨 또 오고 떠나질 않더라고 얘가. 근데 그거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야, 나는 취미로 하는 건데 저렇게 어려운 일이 되는구나. 근데 딱 끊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행동도 좀 고상하게, 말도 좀 고상한 말로 골라 쓰고, 그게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긍휼을 받지 못해요. 심는 거니까 그게. 그래서 긍휼을 베풀고 또 인정을 베풀고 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한테 그렇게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알다 보니 누구에게 이제 모질게 하기 어렵더라고. 또 나도 주님 앞에 긍휼을 받아야 될 입장이니까. 그래서 앞으로 살면서 누구인가 눈물 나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고 그런 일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나도 긍휼을 받아야 되니까.